자, 다시 SG골프와 함께하는 펀펀한 매치 4경기. 이제 4번 홀이 되겠습니다.
네.
우리 네 분 모두 기억을 하실 텐데 4번 홀이 초반에 굉장히 중요한 홀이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아닌가요?
아니, 지금 영어 안 쓰기가 몸에 배어 있어가지고 멘트가 쉽게 잘 안 나와요.
네, 끝났습니다.
네, 이제는 편하게 쓰셔도 됩니다.
네, 편하게.
편하게. 자, 이제 영어 안 쓰셔도 되니까. <laughs> 쓰셔도 되니까요.
네네네네네.
편하게 해주세요, 장경호 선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지금 참 진짜면 지금.
귀 옆에서 내려와 볼까?
이렇게 귀엽.
살짝 우측.
아, 짧다.
나이스.
자,
짧어.
올라가야 돼.
자, 올라오겠네요.
올라는 가야 돼.
와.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네, 다행이에요.
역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은 샷, 좋은 샷.
예전의 기량을 찾은 김대성 선수.
그렇죠.
비슷한 선수 느낌이
이제
예전이라기보다 한층 업그레이드한 느낌입니다.
나오려고 하는데 지금 공이
네.
네.
약간 맞으면서 이렇게.
뭐 지난 경기에서 우리 이광섭 선수도 말을 했거든요.
네.
이게 필드 나가면 김대성 선수가 굉장히 잘 친다고.
네.
네.
80대 중초반 친다고 들었습니다.
아, 중초반 아닙니다.
맞나요?
후반이요, 후반이고 뭐 90대 치는데 이렇게 어제처럼 못 친 적은 처음이었어요, 정말.
아,
근데 왼쪽 머리카락 괜찮으세요? 지금 눈동자까지 내려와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네네.
<laughs> 눈 찔릴 것 같아요.
아, 괜찮습니다.
아니, 끝자락이
괜찮습니다.
눈동자까지.
눈동자에 있어요. 왼쪽이요, 왼쪽.
그래요?
거기요.
거기 말고.
아, 여기요?
네, 거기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네네.
눈동자는 더 처음 들었어요.
아,
눈동자까지.
네.
잠시만요.
<laughs>
아니, 걱정돼서
못 칠 것 같아요. <laughs> 아, 왠지 몸이 자꾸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죠.
어제 스윙을. 저 기억하고 있어요. 아, 지워, 기억에 지워. 오케이, 됐어.
부담스러웠어.
자, 보겠습니다.
바로 쳐? 응?
오.
아?
오,
잠깐만요.
자,
살짝 우측인데.
아, 살았다.
오늘은 운이 따라주는 것 같습니다.
이건 살았다. 와.
살았어요.
오케이.
지금 장경호 선수 두 분이 비슷한 위치에 떨어졌네요.
네, 맞습니다.
예.
자, 이제는 맞습니다.
아마 이건 이제 프로님들의 어프로치 대결을 저희가 하기 위해서.
어프로치 대결, 그렇죠.
아, 저희가 이제
네.
역시 방송을 아시는 거죠.
그럼요.
예.
네, 이제 프로들 간의 숏
붙여주세요.
네.
게임 싸움이죠.
Concede, concede.
러프 구역에서 얼마나 뛰어칠 건지 굴릴 건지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보기 위해서.
네.
네.
좋은데?
와!
좋아요.
좋은데?
잘 뛰었어요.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잘 뛰었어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불이, 불이, 불이.
우와!
아, 켜졌다가 꺼지네요.
아, 그렇네요.
네.
손에 땀 났어.
아깝습니다.
아깝다.
아, 아깝다. 붙었어야 되는데.
갑니다. 박성현 선수.
바로 하시죠.
Get in, get in the hole.
어머.
뭐야?
네, 약간 짧았습니다.
예.
괜찮아요, 괜찮아.
이렇게.
뭐냐면요.
Not bad, not bad.
짧았습니다.
네네, 짧았습니다.
<laughs> 네, 짧았어요.
박소연 프로님이 표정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어요.
아니. 너무 생각보다 얼마 안 가서. 친 거는 더 쳤는데.
자, 장기영 선수인데 아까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펫 감이 좋았거든요.
네네. 위협적이었죠.
네.
굉장히. 보겠습니다, 한번. 자, 살짝 짧은 것 같은데요. 아, 갈까요? 이게?
아, 나를 믿으면 안 되는데.
아, 휘었어.
아허, 네, 약간 짧았습니다.
아, lie가 많았구나.
경사가 있네. 나를 믿으면 안 되는데.
많기도 했고 약간 짧았죠.
Lie가 많았어.
아니, 나를 믿으면 안 되는데.
아, 그래?
지금 우리 박소연 프로가 좀 자신감을 잃은 것 같은데 장기영 선수.
자신감은 전부터 잃었죠.
아, 전부터 잃었나요? 그럼 우리 팀원이 파이팅 한번 해주시죠.
아, 그럼요.
아니요,
네.
필요합니다.
괜찮습니다.
자, 네네.
바로 아.
괜찮습니다 할 때 끝에가 살짝 떨리는 건 너무 진심 아니었나요?
<laughs> 아, 네.
자, 아직 모릅니다, 두 선수.
어휴.
아직 몰라 몰라.
화이팅, 화이팅!
네.
할 수 있다.
모릅니다.
뭐 이거.
차분하고 진지하게.
됐어, 나이스.
좋아요.
아, 좋습니다.
나이스!
아, 나이스.
아하. 자, 이렇게 되면
박스 오피스 일단 보기.
네, 2cm 팀이 꼭 성공을 해야
홀컵 끝을 봤어.
이거 안 들어갈 확률도 있으니.
이 홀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과연 여기서까지 김대성 선수가 해내느냐 궁금한데요.
자, 네. 데셈보가 과연 가능할지 지켜보도록
아, 저 여유 있는 표정.
너무 거리네.
하겠습니다.
저 정도면 조커 아닌가요? 조커?
그렇죠? 분장만 안 했어요, 지금.
<laughs> 네.
네.
이게 너무 쉬워요.
아, 천의 얼굴 김대성
그렇죠?
너무 쉬우면 안 보고 치시면 안 돼요?
선수.
이거는 또 그러기에는 좀 너무 좀 골프를 조금 너무, 예?
Why so serious? 김대성 선수 파펫.
샷.
네.
이게 너무 쉬워요.
아, 천의 얼굴. 아, 오! 아하! 아, 오! 아하! 아, 오!
와!
아하!
아니, 저희 못 보신 분 있잖아.
보기입니다.
은영 프로가 이러고 있다가 주먹을.
자, 김대성 선수가 여유를 부리다가 보기가 나오면서
와.
그러니까요.
이번 홀은 무승부로 갑니다.
네, 이럴 수가 있나요? 아쉽습니다.
네.
지금 혼나고 있는 거 아니지?
지금 지나가게 쳐야 되는데 지금 짧.
자, 여전히 2cm가 one up을 앞서 있고 이번 홀에 상품이 걸려 있었다고 소개를 드렸는데 무승부이기 때문에 2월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네요. 아, 그렇죠.
다행이다, 그래도 다행이다.
아, 아쉽네요.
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5번 홀 들어가시죠.
네.
5번 홀도 미션이 있습니다.
네.
자, 미션 가겠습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네.
아,
자, 이게 나오면 느낌이 오시죠?
야, 꼼꼼하시네.
네.
네.
색깔이 바뀌었네요.
그렇죠. 총 4장의 뽑기가 있고요.
네.
바로 이 미션은 골라 골라 미션입니다. 네.
미션입니다.
자, 그럼 두 팀이 함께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셋!
셋.
뭐라고 써있나요?
퍼터!
퍼터.
퍼터! 오, 양팀 모두 퍼터입니다.
겹칠 수 있나요?
네.
좋아, 좋아. 이거 좋아.
저희가 말씀드렸잖아요. 좀 변화를 줬다고.
뭐야, 갑자기 나오는구나.
네.
아, 지금 변화를 준 거죠?
아, 그렇죠.
어허.
이렇게 되면 뭐 상황은 같습니다. 두 팀 모두 퍼터를 쓸 수 없다는 점이 네, 되겠고, 뭐 퍼터면 사실 없어도 네, 가장 무난하죠.
아, 그렇네요. 가장 무난하죠? 맞습니다.
네네.
네네.
보통 퍼터가 없을 때 뭘로 하세요?
저는 웨지로 하는데요. 많은 선수들이 3번 우드로도 대응을 합니다.
저는 util로 하거든요.
util로요.
아, 그렇구나. 그렇죠. 개개인마다 방법이 있겠죠.
박소연 프로는 우드로 하나요?
그렇구나.
왜 물어보세요?
그래요? 질문.
뭐 아무거나 다.
<laughs> 네.
<laughs> 왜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아, 한번 물어봤어요. 네.
너무 당황스러웠잖아요.
자, 박소연 프로의 티샷입니다.
아, 자신 있게 치자.
바로 가시죠.
오!
오늘의 스윙 느낌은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지금.
잘 쳤다.
네, 시원시원하죠.
살아만 있으면 돼요. 살아만 있으면 돼요.
아, 살아는 있는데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Nice, nice, nice. Good shot.
오, 나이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박소연 프로의 스윙 특징이 이 전환 동작이 좀 빠른 편입니다.
네.
네. 자, 김은영 프로의 드라이브샷입니다.
이제
바로 보겠습니다. 아우.
와,
우측이에요, 우측이에요, 우측이에요.
네.
우측 담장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네, 해저드, 해저드에
자,
아, 왜 이러는 거예요 도대체?
빠졌어요.
멀리건이 있죠?
아, 역시 내 동생!
자,
아, 연습을 좀 하고 가시지 그랬어요.
멀리건이 있죠?
역할이 바뀌었네요.
멀리건이 있죠? 씁니까?
멀리건 어떻게 써야죠.
멀리건 쓸까요? 쓰는 걸로.
네, 쓰겠습니다.
네.
쓰나요?
근데 해저드인데.
조커 멀리건?
아, 쓸게요.
해저드인데 근데
쓰시나요?
네.
알겠습니다. 멀리건 그럼 저한테 주시고요.
네.
그럼 제가 치면 되죠?
자.
네네네.
아, 두 분이 화해를 하셨다고 들었는데. <laughs> 네.
네.
쎄합니다, 쎄합니다, 지금.
맞습니다.
네.
자, 멀리건 찬스를 프로가 쓴 건 거의 처음이 아닐까. 네. 그런 만큼 좋은 샷이 필요합니다, 지금.
근데 얘는 밀다 보니까 더 많이
왼쪽으로 휘어가는데요.
자, 어떨까요?
자, 이게 말뚝을
근데 얘는
벗어나지?
아, 넘어갔어요. 오비입니다.
골프가 참 멘탈 게임입니다. 그래서 참 쉽지 않죠.
저기요, 여기 계속 쳐야 되나요? 지금 너무 분위기 안 좋아서 지금 더 무서워요.
네.
아, 연습 좀 하고 가세요.
근데 저희가 이게 정말 신기한 게 저희가 짠 게 아니거든요.
짜지 않았습니다.
지난번에 김은영 프로와 김대성 선수의 입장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반대였죠.
네.
표정이 안 좋으신데요?
김은영 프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믿습니다.
아, 네네.
있습니다.
쓰지 말 걸 그랬어요, 아까. 뭘.
<laughs> 자, 진정하시고요.
네, 아 진정하시고요.
네네.
캄 다운. 네. 아, 우리 김대성 선수는 오늘 거침없습니다.
자, 데셈보. 데셈보. 큰 소리칠만 해요.
네. 맞아요.
네.
아, nice shot.
Good shot.
데셈보가 돌아왔다.
진짜 어제 그 트럭을 타고 아저씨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떻게 이렇게 바뀌는지.
트럭을 타면서 멘탈 단련을 했습니다. 덜컹덜컹거리면서 자, 내일은 잘 쳐야지. 내일은 잘 쳐야지.
네. 아, 이렇게 사람이 바뀔 수 있군요.
그러니까요.
네.
다른 사람 되었어요.
그러니까요.
이야, 이럴 수가 있나요?
던져요, 던져요.
지금 상대가 오비가 나왔기 때문에 장경훈 선수 입장에서는 편하게 칠 수 있겠죠.
맞습니다.
네.
많이 유리한 상황입니다, 지금.
맞습니다.
죽지만 않으면 되죠?
네.
잘 쳤다.
자, 나쁘지 않아요.
무난하게. 네.
Nice shot, nice shot, nice shot.
무난.
좀 짧은데 뭐 나쁘지 않아요.
네, 뭐 이 정도면은 뭐 네.
Not bad. Not bad.
러프에서 오빠
자, 세컨 샷 미스가 나오면서 김은영 선수가 명예회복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습니다.
네. 아, 근데 저는 이제 좀 분위기가 2cm가 좀 너무 <laughs> 신중해져서 한마디 한마디 하기가 좀 조심스러워졌어요.
네네. 네네. 네네.
근데 팀명은 왜 2cm인가요?
아, 두 분의 신장차가 2cm라고 해요. 누가 더 큰지 모르겠는데 네, 두 분의 신장차가 2cm라서.
비밀이에요?
일어나지 마요.
평생 비밀.
일어나지 마요.
네.
아, 2cm.
근데 두 사람의 관계는 이미 한 20m 정도 네, 멀어지는 느낌이에요.
멀어지는 자, 보겠습니다. 자, 만회 가능할지 붙으면은 좋을 텐데요. 아, 약간 짧았습니다.
네.
하지만 남은 거리는 8m.
아, 그래도 우리 김대성 선수가 박수 보내주네요. 네.
네.
장갑.
뭐 영혼이 담긴 박수는 아닌 것 같은데요.
동병상련이라고 이 기분 느끼셨거든요, 지난번에.
네.
너무 기분이 좋네요, 못 치니까. <laughs> 사실은.
아, 팀이 이기는 것보다
제가 이 느낌 뭔지 알아요. 이 느낌 뭔지 알아요. 좀 더 이게 무게가 줄어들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에 비해 지금 케미가 좋은 박스 오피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박소영 선수입니다.
네.
잘 쳤다!
자, 쳤는데요?
잘 쳤다! 우와! 와우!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네.
진짜 잘 쳤다.
어프로치는 장갑을 벗어야 되네.
자.
저 실전에
네, 어제도 김민 그 팀 프로 팀이 케미가 좋았잖아요.
네. 미니랑 케.
네, 미니랑 케 팀 케미 좋았고 언니도 케미가 좋은데 <laughs> 저희는 왜 계속 케미가 안 좋을까?
<laughs> 이제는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계속 안 좋을까?
네, 케미가 안 좋다는 걸.
본인 탓이에요.
하지만 어제 이겼다는 점.
화이팅 화이팅!
네, 근데 이겼잖아요.
그거 어떻게 이겼죠, 근데?
저희도 사실 미스터리입니다.
아, 그래요?
다음에 우리 김지호 선수에게 한번 물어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네. 사실 이게 뭐 실력만으로 되는 건 아니니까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게 매치의 묘미겠죠.
뻔뻔한 매치잖아요. 네.
오!
와.
자,
불이 켜졌는데.
대선모가 지금 이 갈고 왔어요.
네.
양 팀 다 퍼터 금지인 거 아시죠?
아, 퍼터 금지.
아, 말하지 말고 그랬나요?
아, 맞다.
아, 안 말했으면 벌타죠.
안 말했으면
그럼 붙이기 작전으로.
뭘로 퍼터 없을 때 뭘로 하는 게
저는 웨지.
아까 util로 하신다고.
나 그걸로 해도 괜찮지?
자, 갑니다.
자, 장경 선수의 유틸리티를 이용한 퍼팅입니다.
거리만 맞춰요, 거리만.
그렇습니다.
자, 갑니다.
나이스.
갔는데요.
나이스.
어떨까요?
아, 괜찮아, 괜찮아.
네, 유리했어요.
네.
나이스.
자, 이번 5번 홀 더블 보기 보기가 나오면서 우리 팀 박스오피스의 승리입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종합 스코어는 all square가 됐습니다. All square. 네.
야하.
그리고 이월된 상품 바로 하프백 세트를 또 드려야겠죠.
네.
우리 박스오피스에게 선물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저희 이거 처음 받아요.
하프백, 이 하프백이죠?
하프백이죠.
와, 대박이다. 이것밖에 없어요? 아, 안에?
안에 열어보시면 그 안에 아이언 커버 그리고 신발 가방 있습니다.
자, 선물 나갑니다.
빨리, 빨리, 빨리. 와, 와.
자,
네.
아이언 커버, 신발 가방까지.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은데?
자, 이렇게 5번 홀에서 정말 중요한 5번 홀이었는데 팀 박스오피스가 승리를 따내면서 all square가 됐고 드린 하프백 선물 세트 플러스 잊으신 거 아니죠? 마이너스 1타 찬스도 있었습니다.
네, 이월 됐습니다, 그게.
아, 어쩐지 기분상 내가 이겼다 생각했거든요, 전체적으로.
네.
그게 이거였구나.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6번 홀에서 마이너스 1타 찬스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거두절미하고 또 6번 홀로 들어갈 텐데요.
네.
6번 홀. 이미 우리 박스오피스가 좀 유리한 고지에서 출발합니다. 하지만 미션이 있습니다.
있죠.
네. 이쯤에서 나올 미션.
바로바로
돌려 돌려.
돌림판!
자, 땡이고요.
네.
프로 대 프로의 1대1 대결입니다.
네.
혹시 다음
확실히 케미 좋네요.
네.
가면서도 물어보고 개인 경기인데.
7컨?
확실히 이 박스 오피스가 대화량이 더 많아요.
맞습니다. 케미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내 팀 중에서.
네.
여기도 대화하고 있는데요?
알아서 치래요. 알아서.
저건 대화가 아니고 통보죠. 통보예요. 통보죠, 통보. 주고받는 게 아닙니다.
일방 통보. 자, 집중하겠습니다.
파3 맞.
파3 홀입니다.
자, 143m 거리에 파3.
7번 컨트롤.
저
오! 좋은데요?
너
들어가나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린에 들어갔습니다.
네. 그린에 들어갔어요.
네.
파이팅!
화이팅!
자, 그럼 이제 우리 또 김은영 프로의 차례인데 김대성 선수.
그렇죠?
네.
그래도 사실 지난번에 이 느낌, 지금 김은영 프로가 느끼는 기분 느끼셨잖아요.
네, 네, 그렇죠.
누구보다 잘 아니까 좀 이렇게 위로라든지 응원 한번 해주시죠.
네.
아니요, 제가 들었는데 여기 나가실 때 화이팅 화이팅 4번 했거든요.
네.
다 읽씹 하시던데.
읽씹.
아, 진짜로. 다 들었는데
아, 1이 안 지워지던가 1이?
아니, 다 들었는데 읽고 싶더라고요.
아, 읽고 씹 지워졌는데
네. 읽고 무응답.
네, 골프는 개인 운동이라서 네.
개인 멘탈 스포츠니까 몇 번이시죠?
몇 번?
눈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1이라서 안 보여요.
7번.
7번. 네, 7번.
7번 아이언.
자, 7번 아이언 치겠습니다. 김은영 프로.
화이팅 화이팅!
두 분의 관계를 저희가 계속해서 좀 봉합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쉽지 않네요.
네. 자꾸 상처가 더 깊어지네요.
네.
네. 자, 바로 가겠습니다. 이거를 잘 쳐야 확률이 있는데요.
잘 쳤다. 어?
나이스.
오, 이거 핀발이다.
이게 들어가나요?
어?
잘 쳤어.
진짜 잘 쳤어.
붙긴 붙는 것 같은데요.
네.
아, 나이스.
이 정도면은 버디 가능하죠?
좋은데요. 나이스 샷.
그리고 라이까지 보여주는.
아, 이거 싱글 매치지?
네.
나구나.
아, 이거 도움도 못 드리는 거죠? 싱글 매치라서.
아니요, 도와드려도 돼요.
아, 그래요?
캐디 역할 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제가 퍼터도 못해서. <laughs> 이렇게 보면 되죠.
5m라고 했으니까.
네, 이게 또 이런 팀워크를 느낄 수 있는 포섬 매치의
아, 그렇습니다.
여기
묘미죠.
두 분이 살짝 닮기도 했어요. 생김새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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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닙니다.
네? 네. 아, 진짜? 그 정도나?
자, 장기영 선수의 도움을 받고 이제 박수영 프로의
감속되거든.
네.
버디 찬스입니다. 살짝 오르막이고요. 10.32m.
그렇습니다.
어이씨, 머리카락.
<laughs> 저희 둘이 닮았나요?
조금 닮았습니다.
칭찬으로 받아들일게요.
되게 신기하네. 그림이 되게.
자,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요?
오.
좋아 보이는데요?
와!
길었어요.
네.
네, nice putt, nice putt.
전가요?
네.
아, 저네요?
한 번 더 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이 퍼팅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좋다. 아! 야, 나이스 파!
아, 박소영
팔소요!
아, 정말 땀나네요.
프로.
팔소요!
자, 말은 저렇게 해도 지금 안쪽은 집중 많이 하고 있습니다,
버디를 해야지만 파는 의미
네.
지금.
없으니까 지나가게 치세요.
네네.
파를 따냈지만 마이너스 1타가 있기 때문에 버디인 거고요.
버디로.
김은영 프로 입장에서 여기서 반드시 넣어야만 all square가 유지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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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넣느냐 마느냐 그 차이입니다.
아, 나 말 내려놨네, 어제보다.
자,
넣어야 빅입니다.
편해진 거지.
네.
길게 길게 지나가게.
길게 지나가게.
파는 의미 없으니까.
7m 정도 오르막이고요.
네네. 오르막 포함해서 한 12m 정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버디가 나오면 비기는 거네요.
그렇죠.
빅입니다.
잘 쳤다.
자, 약간 센데요.
우리에게.
자, 그렇죠.
그냥 아예 지나가게 치셨네.
아니, 지나가게
아니, 홀컵을 지나가야죠. 그냥 이건 지나갔잖아요.
아니, 지나가게 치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저 무서워서 땀나요.
네. 자, 그러면 이번 홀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죠.
자,
뭐 마이너스 1타까지 하면서 박스오피스가 버디를 기록했고 이제 박스오피스가 one up으로 앞서갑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야, 이게 말이 되나요?
자, 이렇게 6번 홀까지 마무리가 됐고요. 그럼 저희는 잠시 후에 7번 홀로 돌아오겠습니다.
누구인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Let's go!
자,
Let's go! Let's go!
올라갑니다.
오, 나이스 샷.
Good shot.
도움이 안 돼, 도움이. 도움이 안 돼요.
잘 쳤다.
오!
잘 쳤어.
오늘 생일인가요, 김대성 선수?
약간 짧긴 했.
오늘 좀 멋있네요.
오, 오늘은 좀 멋있네요.
뭐야? 아, 이렇게 다채로운 느낌들이 있네요. 저희 뻔뻔한 매치에.
<laughs> 네.